마음 안 비었어. 취소. 혼돈 주세요. 혼돈. 마음 안 비었으니까. 마음 안 비었으니까 혼돈 주세요. 떴냐? 혼돈? 포텍의 와드. 아, 이름부터가 더러운데. 아이씨, 이름부터가 좀 세다. 포텍의 와드? 떴냐? 떴다! 스킹크 스커미셔 개꿀. 아씨. 아, 떴다. 와, 떴다. <laughs> 아, 이거 못 막겠는데?
에스에스알 스킹크 발리스타이 당첨 축하합니다.
아, 이거 크록시거가 아무리 막아준다고 해도 얘네 멘탈 다 터지고 딱 얘네 도망갈 그런 그림인데. 깔끔하게 팔 갈까? <laughs> 아, 이거 자전 무조건 져요. 저번에 돌려봤어요. 우리 깔, 깔끔하게 팔 갈까? 깔, 깔끔하게 팔 가자. 깔끔하게. 야, 이, 이 메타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안 찍고 이거 바로 달리는 거. 그러면 스물두 턴에 사 티가 올라가네. 이거 되게 빠르게 잘 올라가네.
근데 왜 도마뱀놈들은 팩션 꼬라지가 올드월드를 엘에이 카지노로 만드냐?
그래서 재밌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재밌는 것이다.
I am Tyrion.
저거 캐터가 뜨는 그 뭔가 이유가 있을 건데 정확한 이유를 모르겠네.
Heir.
반란군에서 어떨 땐 캐터가 뜨고 어떨 땐 캐터가 안 뜨는데 저게 저번에 누가 말해줬었는데? 찍찍이가 캐터 건물을 지으면 캐터가 나온다 했던가?
제라산 그래도 다행이잖아. 원래라면 스케이븐 반란군에 터진 거였는데 올드원께서 스킹크 주셔서 망한 걸로 됐으니까. 이른바 명예로운 죽음을 당한 거지.
<laughs> 명예로운 죽음. 응, 명예로운 죽음. 이거 맞다. 명예로운 죽음 맞다. 혼돈 나왔으면은 내가 진짜 필사적으로 어떻게든 막아봤겠지. 근데 진짜 카멜레온 촉톡까지는 그래도 써볼만한 것 같은데 진짜 갱촉톡은 너무 개똥이야. 카멜레온 촉톡까지 써볼만 하거든. 응, 가발 안 써? 그냥 촉톡 시리즈는 솔직히 진짜 좀 뭔가 너무 약해가지고 쓰기 좀 그렇고, 카멜레온 촉톡은 그래도 딜이 조금 나오던데?
리자드맨 사회의 척추를 담당해주는 스킹크를 욕하다니. 아까도 스킹크 덕분에 명예로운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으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그냥 안 죽고 싶은데?
제라사는 어서 스킹크에게 고개 숙여 사과를 하기 바랍니다.
응, 안 해 그런 거? 내가 원하는 건 그냥 안 죽는 거거든? 내가 원하는 건 그냥 안 죽는 거야. 아, 근데 이거 처음 다섯 탄 안에 혼돈이 뜨기는 떠요? 나 왜 한 번도 못 봤냐? 나 맨날 스테가돈, 콜드원 이런 것만 뜨던데.
진짜 초반 혼돈 하나만 떠도 진짜 씨, 진격속도 그냥 씨. 혼돈 두 번 연속으로 뜨면은 이거 진짜 그냥 다 찢어버릴 건데 초반에.
저러다 오턴 스킹크 봐야 아내가 운이 좋았구나 하면서 리세마라 하지.
<laughs> 오턴 스킹크는 그냥 리세마라 할게요. 오턴, 오턴 스킹크는 그냥, 그냥 리세마라 할게요. 처음에 떠서 제일 좋은 거는 혼돈이고, 그 다음이 카르노고, 그 다음에는 템플가드 한 장은 좀 애매하니까 차라리 사우루스 세 장이 나을 듯? 아니면은 솔라인진? 어차피 뭐 초반 다섯 타는 금방이니까. 카르노 한 번 떠봤어요. 초반 크록시거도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초반 상대가 크록시거로 찢어버릴 수 있는 애들이라? 떴냐? 아까 그 이름 뭐였지? 와드 어쩌고였지? 시, 신이 옵니다, 폐하! 신이 기침소리를 내어 싸웁니다. 신이 옵니다, 폐하! 아, 미친, 기침도 함부로 못하겠네. 아, 포택의 와드였나요? 떴냐?
음. 아유, 초반에 테라돈 좋은데?
응 안 떠.
초반 테라돈 좋긴 한데 조금 묘하긴 하다. 아, 나도 근데 진짜 시작할 때 혼자 한번 들고 하면 안 될까? 이 계정 망한 계정이야. 하, 야, 야, 한번, 한 번만 리세마라 해보자. 한번, 한번 리세마라 해보자. 한번 리세마라 해보자. 고고. 계정 새로 파자.
I fight for the greater good.
어차피 십 분이면은 저기까지 가거든? 어차피 십 분이면 가니까 리세마라 한번 해보자.
저러고 스킹크 떠서 아 아까 전이 축복이었구나 하지.
<laughs> 근데 솔직히 이제 초반 혼돈 뜰 때 됐다. 이제는 진짜 뜰 때 됐어. 솔직히 뜰 때 됐다 이제는. 솔직히 이제는 뜰 때 됐다고 봐. 극초반 촉촉이 봤습니다. 이번엔 솔직히 진짜 뜰 때 된 것 같은데? 얘가 박식함, 박식함이나 킹년받은이면 떠. 아, 안 떠. 씨. 괜찮아. 똑똑하니까 뜰 거야. 똑똑하니까 혼돈이 뜰 거야. 똑똑? 촉촉? 응, 아니야.
여기 지금 방송 보면서 초반 혼돈 뜬 사람이 한 두 명인가 세 명 계시나? 이 타이밍에 혼돈 뜨면은 막 천오백 킬, 이천 킬 한다는데 그럴 것 같아.
도박 중독자들은 일명 빌드업, 아까까지 재물이었다. 이제 이길 때가 되었다며 미친듯이 돈을 붓고 멸망의 기로로 향한다. 이를 전문용어로 도박사의 오류라 하며 도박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원인이 된다. 도박치료 신고는 천삼백삼십육.
<laughs> 어, 아니야? 이제 뜰 때 됐다. 서울치기 뜰 때 됐다. 아, 뭐 나쁘지 않고요. 아, 독사연을 털면, 근데 그러면은 사 티 타이밍이 너무 느려지잖아. 제일 베스트가 혼돈이에요. 제일 베스트가. 그거 하면 텅골이 사천 원 깨지던데 그걸로 쫙쫙 밀어서 뭐합니까? <laughs> 그걸로 쫙쫙 밀어서 뭐해. 이거 티어 못 올려서 반란군에 다 터질 건데 쫙쫙 민 만큼. 와, 혼돈 아시는구나. 와, 혼돈.
아, 올더님 진짜 좀. 올더님, 올더님! 올더님! 주실 때 됐습니다 이제. 올더님 이제 주실 때 됐어요. 올더님 이제 때가 됐다고 봐요. 떠, 떠, 떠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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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쁘지 않아. 그래. 축사 나쁘지 않아. 그래. 가자. 나쁘지 않아. 축사 무난해. 그냥 진짜 딱 무난 그 자체야. 무난. 진짜 그냥 무난 그 자체야. 저러서 무난함을 위해서 리세 말한 거야. 또 그렇게 말하니까 어? 진짜 혼돈 뜰 때까지 하면 리세 말을 해봐. 어? 아, <laughs> 진짜. 님들아, 그러다가 오늘 우리 방송 동안 계속 오 턴만 돌려볼 수도 있어. 어? 우리 오늘 방송한 내내 다섯 턴만 돌릴 수도 있다고. 백제롱 쌉 가능이라고. 백제롱 쌉 가능. 그래, 야, 나도 맞다고 생각해. 야, 내가 겨우 무난하려고 지금 리세 말을 했어? 맞아. 야, 심령이 가봐. 어차피 어, 오 분, 한 오 분 십 분 걸리잖아? 그래, 한번 해봐, 해봐. 가봐, 가봐. 아, go go go. 리세마라 go. 가자, 리세마라. 우리가 원한 리세마라는 뭐야? 나는 혼돈 아니면은 카르노라고 생각해. 혼돈 아니면 카르노 둘 중에 하나가 뜨면은 된다고 생각해. 크록시거? 크록시거 근데 좀 묘한 것 같은데. 크록시건 후반에 좀 별로라서. 혼돈이나 카르노? 당근 빠따죠? 오케이, 혼돈이나 카르노.
템플은 근데 초반에 쓰기가 좀 애매해요. 템플은 한 카드로 뭔가 뒤집기에는 힘들어서. 아, 이거 뭔가 토탈워 아닌 것 같아.
We must preserve.
<laughs> 님들아, 이거 나 토탈 하는 것 같지 않은데? 이거 새로 나온 가챠 게임인가? 뭐지 이거 가챠 게임인가? <laughs> 햄타로 모바일. <laughs> 어, 이거 뭐지? 오 티어 기병 같은 거 없습니다. 혼드원밖에 없어요. 혼드원이 사 티 끝. 워해머 모바일. 워해머 모바일. 토사가 갓가. 얘네는 사 티 기병까지밖에 없고 오 티 기병 있는 팩션들이랑은 비교하기 좀 힘들고. 이거 아까 말한 거면 아, 이번에도 안 되겠다 씨. 내가 봤을 때 이게 좋은 게 떠야 돼. 얘가 좋은 게 뜨면은 가능성이 좀 생기는 것 같아. 이거 약간 미신이긴 한데, 이거 미신이긴 한데, 어? 그래도 이제 난 미신에라도 매달려야 된다고? 아, 뭐 올려놨다고요? 오케이. 투게더? 응? 이건 뭐야?
칠십 재롱이, 떠, 떴냐? 물음표.
<laughs> 칠십 재롱이 떠, 떴냐? 헬캐논 드리프트도 나오네? 아, 이거 지금 만드셨다고 해가지고 제가 바로 틀어드렸어요. 신작이라고 해서. 아, 솔직히 나는 사우루스 그냥 무난무난해서 할까 했거든? 이게 야, 이게 이래서 도박을 하면 안 되나봐. 그러니까 이게 내 아까 그 마음가짐은 아, 이제 본전 찾았으니까 그만해야 되겠다 이랬는데,
제라르님 옛날부터 가차엔 명언이 있습니다. 그리면 나온다. 지금입니다.
<laughs> 아, 이제 나오는 거야? 이제 나와?
유월 개봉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지? 유월까지 재롱이가 반복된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인가?
응, 그거 암시하는 거 아니야?
내가 아까 그 사우루스 스피어 떴을 때 솔직히 무난해서 그냥 해야 되겠다 하면서 전투를 들어갔는데 이분들이 아 겨우 그거 무난한 스타트 하려고 어, 리세마라를 했냐 막 하면서 막 옆에서 부추기니까 와씨, 나는 본전만 찾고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 맞는 말인 것 같아. 아 이거 맞는 말인 것 같아. 내가 겨우 본전 찾으려고 지금 여기 왔나? <laughs> 아 내가 무난한 스타트 하려고 지금 이걸 하고 있었나? 와 이거 들어보니까 맞는 말이더라고. 그럼 무난한 스타트 하려고 리세마라는 게 아니었지. 뜰 때까지 하려고 한 거였지. 아 맞는 말이더라. 나 어디 가서 도박하면 안 되겠다. <laughs> 아 어디 가, 어디 가서 도박하면은 집문서까지 날려먹게 생겼네. 마, 이 냉장고 올드에서 어? 무난한 걸로 되겠어? 혼돈 정도는 어 나와야 할 거 아니야 어? 스스아를 뽑아야지.
그래서 설날에 고스톱을 치러 가시겠다.
아 괜찮습니다. 여기 가족끼리 치는 거는 괜찮아. 딱 들고 간 돈 잃으면은 그만하는 거야. 아니요, 점당 백 원 쳐요. 그냥 진짜 가족끼리 재미로 치는 거라. 육, 칠, 팔, 구 크롱 어디감? 그런 거 사실 없었음. 그 기억 잘못되신 거예요. 사실 그런 거 없었음. <laughs> 계속 포텍 와도 죽는다 진짜. 만약에 포텍에 와드 뜨면 님 바로 그냥 바로 숙청이야. 어? 목 잘라가지고, 아 목 잘라서 먹이는 거는 너무 포상인 것 같은데? 쥐한테 던져줘야 되나?
떴냐? 물음표.
떴냐! 에스에스에스알 triple 에스알 떴냐! 혼돈원! Triple 에스알 떴냐 혼돈원? 야 카르노 스스알도 괜찮아. 떴냐? 떴냐? 아 포텍의 와드라고 해서 무조건 그게 아니구나. 축태가돈? 에스알 에스알 에스알.
안 된다고? <laughs> 안 된다고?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십일로 가자! 그래, 내가 스알에서 만족하려고 했냐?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내가 스알에서 만족하려고 한 거 아니야. 스스알 가야지, 스스알. 그거 안 됩니다, 그런 거. 이거, 그거잖아. 레전더리잖아. 솔라인지는 솔직히 나오면은 그냥 쓸만할 것 같은데요? 솔라인지는 카르노랑 혼돈은 아니어도 그냥 쓸 것 같은데? 솔라인진 뜨면은 그냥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황금탑이 없지. 가오가 없냐?
<laughs>
에스에스알 간다.
에스에스알. 유알은 뭐예요? 유알이 제일 높은 건가?
이제 곧 설날이네요. 제라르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제라르님 머리처럼 밝은 길만 가시길 빌겠습니다.
제 머리처럼 풍성한 길을 가면은 굉장히 풍성풍성하겠네요. 킹난척 좋아.
제라르 머리처럼 밝은 길는 솔라엔진.
솔라 엔진 근데 솔직히 좋아서 강화 활력 버프 주는 것도 좋고 난동 없애주는 것도 좋고 기본적인 딜도 좋아. 게다가 디버프 효과 진짜 짱짱하고. 솔라 엔진은 괜찮아. 솔라 엔진은 그냥 쓸만해. 그거 들고 갈만해. 저 킹난척이 저 리더십 마이너스 사예요.
리세마라 중독자의 특징. 좋은 게 떠도 더 좋은 게 있다며 리셋을 한다. 자신감이 없다. 자존감이 떨어진다. 모
시청자 구독갱신 완료.
솔라엔진 가운데에 제라르 머리.
응, 없음.
요크르트니 이 개월째 구독 고맙습니다. 이 개월째 구독 환영해요. 구독 감사합니다. 야, 내가 그러고 보니까 폰게임에서도 리세마를 안 하는데 진짜 어이가 없다. 내가 폰게임에서도 리세를 안 하는데 미친 토탈에서 리세마를 하고 있네. <laughs> 진짜. 와, 갓겜! 와, 갓겜. 폰게임 이제는 안 해요. 옛날에는 이거저거 했죠. 세븐나이츠 했었고, 그 삼국지 M 했었고, 뭐 이런저런 거 했죠. 근데 이제는 안 해. <laughs> 그 삼월 아니야? 그 삼월 아니야? 핸드폰 게임은 막 한참 재밌다가 그 딱 재미없어지는 시점이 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진짜 하기가 싫더라고. 사가 갓게임. 응, M자 탈모 아니야? 이제 이 턴 지나고 다음 턴 넘기면은 뜨죠. 아, 전략게임 병력 뽑는 게 주가 가차는 확실히 좀 애매해요. 전략게임이라고 하기에는. 근데 이거는 기존의 틀에다가 가차가 추가된 거라 갓게임인 거지.